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한양대 약대에 합격한 희연이 엄마입니다. 제가 사실은 강안교육에 입학하기 전에 두려움 반, 기대감 반, 여러 가지 복잡한 심정으로 입학을 하게 됐었는데, 그래서 제가 알고 겪은 그런 경험담에 대해서 도움이 되고자 한번 이야기를 풀고자 왔습니다. 제가 학원을 선택하기 전에 유튜브나 인터넷을 많이 한번 검색을 해봤어요. 학원 아마 검색과 상담 한 10군데 받아봤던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선생님들 수준이 좀 있고 아이가 가서 좀 그래도 너무 바닥으로 뒤처지지 않을 곳을 찾다 보니까 상담 받아보고 여러 가지를 종합해 보고서 강안교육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재수하는 본인은 일단 마음가짐이 있어야 되는 건 당연한 것 같고요. 그리고 사실은 저희 아이가 그렇게 막 부지런하고 성실하고 열정적인 아이가 못 돼요. 그래서 그냥 놔두면 한없이 늘어지는 스타일이었거든요. 저는 강안교육을 선택하면서 여기 시스템을 좀 봤어요. 그랬더니 철저하게 관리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 가지 검색해 봤을 때 어떤 친구들이 쓴 글을 봤더니 재수학원에 가서 친구들만 사귀고 자기는 너무 친구들을 많이 사귀어서 나왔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대화가 일단 금지가 돼 있으니까 그 면에서도 아이가 어쨌든 공부에 일단 학원에 있는 동안이라도 집중을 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죠. 그리고 제 판단이 적중했습니다. 강안교육의 학원 시스템이 이제 저희도 이제 학부모는 그 앱을 깔고 또 보잖아요. 새벽 깨기, 뭐 당일 깨기, 모평 깨기 그런 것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일단 매일매일 배운 공부에 대해서 이제 저도 들은 얘기기는 하지만 아이가 하는 말이 그날 배운 거 다 테스트를 받고 그거에 안 되면은 또 오답 노트 쓰고 이러면서 그날 한 거에 대해서 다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날은 보면 당일 깨기 점수가 너무 나쁜 거예요, 애가. 야, 너 이거 오늘 40점 받았는데 괜찮냐? 했더니 오늘 배운 게 다음에 시험에 나온다면 난 다시 복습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다 이제 문제 없습니다. 그래서 다시 생각을 해보니까 아, 차라리 당일 깨기에서 점수가 안 나와도 모르는 거를 짚고 넘어간 게 되니까 이것도 좋은 기회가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올 100이 나왔을 때는 100점으로 기쁘고 점수가 나쁘면 나쁜 것을 회복하는 기회가 돼서 기쁘고 그런 면에서 만족스러웠습니다.
과목으로 가장 많이 도움을 받았다고 찍기에는 조금 애매한 면이 있어요. 근데 제가 한 말씀 드리면은 아이가 이제 학원에 입학하고 2주 후에 저희가 아이를 데려왔는데 와서 하는 말이 엄마, 내가 그동안 다닌 학원은 우리 동네 학원만 다녔는데 선생님들이 그냥 이렇게 가르치시는 줄 알았는데 강안교육에 가봤는데 선생님들이 다르다는 걸 알았어요. 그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르치시는 게 많이 틀리니? 그랬더니 아, 예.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계속 배우면 제가 많이 실력이 늘 것 같습니다. 그 말이 나와서 그래도 잘 갔구나 판단했습니다. 커리큘럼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배운 것을 복습한다는 거, 복습하고 테스트 받고 그날 배운 것에 대한 것은 완벽 학습이 이루어질 수 있는 시스템이 있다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모평 깨기 같은 것도 많은 기회를 이렇게 경험을 접하다 보니까 정작 수능 당일날 올해가 굉장히 불수능이었다고 하는데도 그 불수능에서 멘탈 관리를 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됐었던 것 같습니다. 모평 깨기 보고서 성적이 그닥 좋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이래갖고 올해 최저 맞출 수 있겠나 했는데 그 문제가 난이도가 난해했던 만큼 요번 수능에서 그 난해한 문제들을 겪는데 본인의 컨트롤이 됐던 이유였던 것 같습니다.